아, 날씨가 오늘 <laughs> 정말 너무 좋은데요? 아, 오랜만에 또 캠핑을 가는 거라서 굉장히 또 설레네요. 와, 눈부셔. 오늘은 캠핑장으로 가지 않고, 아, 여러 변수가 또 많기는 한데 그래도 또 한번 또 도전해 봅니다. 오늘은 충주에 있는 노지로 내려가 보려고요. 저도 좀 노지를 좀 많이 좀 잘 찾아보면서 나만의 좀 어떤 그런 아지트? 뭐 이런 공간을 좀 많이 좀 찾아보고 싶은데, 아, 이게 요즘 캠핑을 자주 못 가고 있다 보니까 아, 이런저런 시도를 많이 못하는 것 같아요. 일단 그래서 오늘은 충주에 있는 노지로 가는데, 충주에 어, 진짜 그 호수 주변으로 노지 포인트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. 아, 맞다. 혹시 노지 정보에 아, 여기 진짜 추천한다 라고 생각되는 나만의 노지 포인트를 알고 있는 분들 이렇게 살짝 저한테 귀뜸 한번 해주시면 안 되나요? 같이 공유해서 즐기면 좋잖아요. <laughs> 아, 근데 확실히 노지 캠핑을 할 때 주의해야 될 게 이 쓰레기가 문제인 것 같아요. 계속 노지 포인트가 없어지고 없어지고 뭐 폐쇄되고 이렇게 하는 게 쓰레기 몸살에 그 주변에 인근에 거주하시는 분들한테 피해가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 부분을 좀 잘 지켜가면서 좋은 캠핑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잘 정착을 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. Let's go! 아, 휴게소에서 <laughs> 기름을 넣으려고 보는데, 와, 이게 확실히 카라반을 달고 넣기가 참 <laughs> 애로사항이 많네요. 뒤에서는 무언가 크고 기다란 게 계속해서 안 가니까 이게 빵빵거리셔가지고 난감했어요. 아, 이게 기름을 두 개 다 넣어야 되는데. <laughs> 이제 거의 다 왔어요. 남은 거리수는 지금 이제 한 오 킬로미터 정도 남았는데요. 지금 왼쪽에 이 남한강 건너편에서 캠핑을 할 건데요. 여기가 노지 포인트에 또는 차박의 성지라고 부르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. 저도 블로그에서 봐가지고 일단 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진짜 성지인지 아닌지 한번 확인해 봐야 되겠어요. 인근에 도착을 했는데요. 약간 불안해서 노지 포인트를 걸어가서 한번 확인해보고 그 다음에 차를 가지러 다시 와야 될 것 같아요.
아, 포인트를 찾았어요. 아, 여기였구나. 블로그에서 봤던 공간에 이미 캠핑하고 계시는 분들이 있네요. 아, 어떡하죠? 갈대숲 공간. 요 공간이었는데. 어, 여기 약간 한적하기도 하고 조용하기도 한 할 법한 자리를 찾았는데 차가 여기까지 들어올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근데 view는 너무 좋아요. 여기 좋은 것 같아요. 빨리 이쪽으로 차를 끌고 와야 되겠어요. 자리 잡는데 쉽지는 않았지만 자리 잡고 나니까 너무 좋네요. 신발을 좀 갈아 신고 마저 세팅하고 맥주 한 잔부터 좀 해야 되겠어요. 아, 아, 진짜 너무 좋네요. 사람 없고 한적하고. 물론 차 소음이 조금 나기는 해요. 그래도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아요. 짠. 아유, 좋다. 열심히 찾고 찾다 보니까 또 이런 좋은 자리에서 이렇게 힐링하고 있네요.
날씨 좋은 날 드디어 점심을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. 시간은 조금 늦었긴 한데 오늘 노지여서 가볍게 준비를 해가지고 괜찮을 것 같아요. 일단 점심 메뉴로는 메밀국수랑 납작고기 왕 군만두 요렇게 간단하게 해서 한번 먹어볼게요. 이 면만 끓는 물에다가 한 삼, 사 분 정도 삶아주고 추가물을 조금씩 조금씩 넣어주면은 면이 쫄깃쫄깃해집니다. 뭐 일 인분이 생각보다 많은데요? 와, 바람 때문에 날릴 것 같은데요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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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완성을 했습니다. 자, 이제 빠르게 군만두를 구워줘 볼게요. 마음이 급해요, 지금. 와, 국수 벌써 먹고 싶은데 이 군만두 때문에 빨리 같이 해서 먹어볼게요. 아, 육수 지금 좀 녹고 있는데 빠르게. 아우, 메밀국수 먹고 싶어 죽겠네. 야, 와, 이 기가 막힌 군만두 국수입니다. 뭐 특별하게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늦은 점심을 먹고 한두 시간 민기적 민기적 거리고 있으니까 벌써 이렇게 노을이 진짜 이뻐졌네요.
카라반 다 잘 고치고 나서 솔직히 <laughs> 오늘도 <laughs> 아까 전에 아주 살짝이긴 한데 앞쪽 바닥을 <laughs> 아주 살짝 긁어 먹었어요. 근데 다행히 뭐 육안상으로는 표가 안 나더라고요. 진짜 정말 <laughs> 다행인 것 같아요. 와, 런닝도 하시네. 나도 런닝을 좀 해봐야 되나? 캠핑할 생각 <laughs> 좀 참을게요. <laughs> 뒹굴뒹굴 거리다 보니까 시간이 한도 끝도 없이 가네요. <laughs> 왜 이렇게 오늘 나른하고 아무것도 하기가 싫죠? 어, 아까 면을 먹어서 그런지 금세 허기가 지네요. 저녁은 뭐 이렇게 거하게 먹을 생각이 없어가지고 오늘은 간단하게 또 준비했어요. 그래도 밀키트는 아니에요. 근데 밀키트보다 더 간단해요. 육회랑 육회 비빔밥을 만들어서 먹어보려고요. 근데 제가 그 집 앞에 있는 정육점 사장님한테 들었는데 꾸리살? 한번 찾아보세요. 앞다리 쪽에 굉장히 소량만 나오는 좋은 부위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 갖고 육회를 만들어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대요. 이건 너무 간단해서 뭐 만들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을 것 같아요. 먼저 제일 중요한 짠! 육회. 와, 맛을 안 볼 수가 없겠는데요. 음, 와, 진짜 신기한 게 날건데 비리지가 않아요. 근데 다진 마늘은 정말 쬐끔 마늘이기 때문에 오, 약간 그럴듯한데요? 요만큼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. 다음은 육회비빔밥. 백반에다가 먼저 툭툭툭.
잘 먹겠습니다. 음, 딱 좋은데요? <laughs> 육회가 다네요, 달아. 음, 블로그에서 찾아본 레시피 중에 요게 있더라고요. 육회에다가 흑임자 소스 이렇게 딱 찍어갖고, 음, 와, 꼭 한번 드셔보세요. 흑임자 소스. 와, 느끼함을 싹 잡아주네, 한 번에 깔끔하게요. 한 번씩 해서 드셔보세요. 같이 한잔 하시죠. 짠. 아, 진짜 깔끔해요. 노른자를 톡 터트려주고, 와, 육회 비빔밥 진짜 오랜만에 먹어보는 것 같아요. 자, 이거. 음. 음. 와, 진짜 맛있죠. 되게 육회가 엄청 쫀쫀해요. 우와. 아침에도 여전히 날씨가 좋은데요? 햇살이 눈이 부셔갖고 눈이 잘 안 떠져요. 아침은 아주 간단한 토스트를 좀 해먹으려고요. 혹시 전남친 토스트라고 들어보셨나요? 맛이 없을 수 없는 레시피라고 하는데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버터에다가 식빵을 구워줄게요. 우와.
어? 약간 버터에다가 하니까 확실히 겉에가 바삭해지는 것 같아요. 태우지 말고. 이게 되게 생각만큼 이쁘게 잘 발려지진 않네요. 약간 듬뿍 발라주면 맛있겠죠? 이렇게 하고 중요한 게 전자레인지에다가 십 초를 돌렸을 때랑 안 돌렸을 때랑 맛이 다르다고 하니까 하나를 그냥 돌려보고 하나는 안 돌려서 먹어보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. 솔직히 말 없, 맛이 없으면 맛이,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. 음. 캠핑 와서 먹는 커피가 확실히 바깥에서 일하면서 먹을 때랑은 여유가 달라요. <laughs> 십 초 전자레인지에 굽지 않은 거. 음, 정말 많이 차이나요. 안 되겠어. 와, 진짜 달라. 뭐가 다르냐면은 크림치즈랑 이 블루베리 잼이 엄청 잘 섞였어요. 꼭 전자레인지에 십 초 잊지 마세요. 아, 잘 먹었다. 매번 캠핑장에만 익숙했었다가 이렇게 노지에 와서 익숙해져가는 모습도 좋은데요? <laughs> 이렇게 날 좋은 날 바람 맞으면서 좋네요, 좋아. 정말 노지 와가지고 너무 잘 쉬다 가는 것 같아요. 다음에는 어떤 캠핑이 될지 잘 모르겠어요, 솔직히. 혹시 제가 어딜 조금 이렇게 방문해봤으면 좋겠다라고 강추하는, 진짜 이 포인트는 진짜 너무 좋다, 그리고 진짜 이 캠핑장의 몇 번 사이트 진짜 요거 진짜. 근데 그거는 제가 <laughs> 캠핑장 예약을 잘 성공해낼 수 있을지는 장담은 못 하겠는데요. 노력을 한번 해보도록 해볼게요. 가능하겠죠? <laughs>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 정리하고 다음 캠핑 때에는 조금 더 멋진 view와 대한민국의 이쁜 곳들을 하나하나씩 잘 찾아다니는 그런 라이프에이치가 될 수 있게끔 제가 서칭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캠핑에서 뵐게요.